다이어트 후에 요요 현상은 왜 오는 걸까요?
이렇게 중요한 얘기를. <laughs> 요요라고 하는 거 어릴 때 해보셨죠? 던졌다가 받으면 내려갔다가 돌아오죠? 체중이 빠졌다가 원상태로 돌아오는 요요 현상. 요요는 결론만 놓고 이야기를 하면요, 단기에 살을 빼기 위해서 왕창 굶어버리거나 몸을 너무 많이 써버리면서 체중을 줄여버리고 나서요, 원래 하던 습관대로 지내면서 체중이 다시 돌아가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공부 벼락치기 열심히 해서 성적을 잘 받은 뒤에 시간이 지나면 다 까먹고 원래대로 돌아가는 것과 같아요. 근데 공부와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공부는 벼락치기를 해도 요만큼이라도 남는 게 있는데요, 몸에서는 다이어트를 하고 요요가 오게 되면 근육은 빠지고 지방은 늘어나서 점점 다이어트가 어려워지는 게 큰 차이입니다. 요요 없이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요 할 때 꼭 기억해야 될 것이 5가지가 있습니다. 다이어트 할 때 식사량을 단기에 줄이는 것은 누구나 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구적으로 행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공부하는 건 할 수 있어요, 한 번은. 하지만 계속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게 어렵죠. 다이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는요, 단기에 살을 빼면요, 몸에서는 근육을 우선적으로 없애게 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생각하시면 좋냐면, 집에 전기가 좀 줄어들 거래요. 화장실 불도 끄고 안방 불도 끄고 거실 불만 켜놓고 지내자. 몸에서는 가장 필요 없어 보이는 근육을 우선적으로 없애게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근육이 없어지게 되고 몸에 지방만 남아있는 현상이 요요가 왔을 때 더 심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근육은 이미 살을 뺄 때 많이 없어졌어요. 다시 잘 먹기 시작했어요. 몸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제 잘 먹네, 얼마 전에 굶었던 기억이 있으니까 더 많이 저장을 하자, 몸에선 생각을 하게 됩니다. 60kg인 사람이 50kg가 됐다가 다시 60kg가 되는 순간에, 전에는 체지방이 32%였다면 요요가 왔을 때 35%로 지방이 더 많아지는 식이 되게 됩니다. 네 번째 문제는 지방 비중이 높아지게 되면 몸에서의 대사량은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지방은 유지하는데 에너지가 거의 필요하지 않아요. 달려있는 것만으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내가 60kg로 다시 돌아왔지만 지방 비중이 높아지면 몸의 대사량은 기존보다 떨어져 있다는 거죠. 그 상태에서 다시 또 다이어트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몸에서는요, 얘 또 굶네? 더 에너지 소모를 막아보자. 더더욱 에너지 소모를 막고 기존보다 살이 더 안 빠지는 형태로 몸을 만들게 됩니다.
요요가 오면 단순 살만 찌는 게 아니라 다이어트 전보다 몸이 더 망가진다고 하는데, 망가지는 원인은 뭘까요?
아까 이야기했던 그것이 다이어트가 반복될수록, 요요가 계속 올수록 5가지가 반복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단기에 굶었어요. 다시 많이 먹어요. 지방은 늘어요. 근육은 줄어요. 전체적으로 대사량이 낮아집니다. 살 빼기 어렵죠? 더 굶어요. 더 많은 근육이 손실이 되는 것을 반복을 하게 되는 거고요. 이 과정에서 체지방률이 높아지는데 다이어트 전문 한의원이 아닌데도 한 1870명 정도 그 정도 보고 있더라고요. 그 사람들 보면 체지방률이 49%, 50% 이렇습니다. 운동을 너무 안 해서가 아니라 요요가 계속 와서 그렇습니다. 80kg인 사람이 오셨을 때 체지방이 50%잖아요. 실제로 이 사람은 60kg인 사람이 먹는 정도로 먹어도 살이 안 빠져요. 왜냐하면 몸에서 필요한 열량이 얼마 없거든요.
무작정 굶으면서 몸이 망가지는 다이어트 말고 잘 먹고 살 빠지는 방법 없을까요?
한의사라 그러면서 한약 먹으라는 얘기 많이 해본 적 없는 것 같은데 다이어트는 한약을 먹는 게 정말로 많이 도움이 됩니다. 다이어트 한약의 장점 자체는 근육 손실을 막아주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운동을 하지 않아도 근육을 잘 유지시킬 수 있다라는 것이 있는 거고, 저는 한약 안 먹고 집에서 알아서 해보고 싶어요 라고 하실 수 있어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요, 열량을 일정하게 줄이시는 게 가장 간단합니다. 하루에 300kcal 정도 덜 먹어볼게. 꾸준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얼마나 꾸준히 해주셔야 되냐면 위장이 작아지는 데 걸리는 시간이 3개월, 12주 정도 됩니다. 기간 동안 적게 먹는 상태로 유지를 하시다 보면 몸이 적응을 하게 돼 있어요. 아, 굶는 게 아니라 줄여서 먹고 있구나. 이대로 조절하면 되겠네. 천천히 단계적으로 낮추면서 가는 겁니다. 여러분 다이어트 할 때 환자한테 꼭 드리는 말씀이 세 끼만 드세요 그래요. 그럼 세 끼를 다 먹고 다이어트를 어떻게 해요 그러시거든요. 세 끼만 드셔보세요. 빠져요 실제로. 세 끼를 어떻게 드셔야 되냐면, 피디님 아침에 사과 한 개 먹으면 아침 드셨다고 생각해요? 아니면 대충 먹었어요 라고 생각합니까?
간단하게 대충 먹었다고 생각합니다.
그죠. 하지만 일반적인 성인 남성들이 사과 한 개를 먹으면 잘 먹은 거예요. 그냥 다이어트 하는 분들 상담해 보면 아침 안 먹었어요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점심 먹을 때까지 공복이에요? 그러면 사과? 바나나? 입에 들어가는 음식에 대해서 관대하지 마십시오. 먹었으면 먹은 거예요. 음식을 먹을 때 종류는 드시고 싶은 거 드세요 그러면서 제가 드리는 얘기가 딱 두 개예요. 코끼리도 풀만 먹어요 라는 얘기를 드려요. 풀만 먹어도 많이 먹으면 찝니다. 또 하나는 아침, 점심, 저녁 닭날개 하나씩 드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삶아서 먹든 튀겨서 먹든 잼을 발라 먹든 무조건 살이 빠져요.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 용량입니다. 용량. 마른 친구들 보면 다 시키고 맛만 봐요. 그리고 옆에 있는 체격이 좋은 친구들이 다 먹어요. 음식의 종류 건강상으로 당연히 좋아요. 양을 넘어가 버리면 다 소용없습니다. 케이크 먹고 싶은데, 과자 먹고 싶은데 언제 먹어요? 드세요. 점심으로.
점심으로 과자 먹는다고 뭐라 그럴 사람 없습니다. 엄마는 뭐라 그러죠. 당장 저도 아침에 케이크 먹고 출근할 때 있어요. 많이 먹는 게 문제다. 하나만 꼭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먹었다고 생각 안 하는데 먹은 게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주스예요. 과일 주스나 탄산음료 같은 것들은요, 기본적으로 열량이 들어있는 음료입니다. 단기에 혈당도 올리기 때문에 소화된 다음에 배가 더 많이 고파지고요. 주스가 저희 낙입니다. 끼니로 드십시오. 먹었으면 먹었다. 대신에 안 먹으면 좋겠다 정도 기억해 주십시오. 일반적인 얘기로는 식사하실 때 채소를 먼저 드셔주시고 혹은 과일 조금 먹은 다음에 음식을 천천히 드시면 대부분 과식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음식을 먹을 때 한국 사람들 급해요, 빨리 밥 주세요 라 그러면 밥 먹는 시간은 10분을 잘 안 넘습니다. 후닥닥닥 먹어요. 그죠? 위장에서 음식이 찼습니다 라는 것을 머리에 전달하는 데는 5분에서 10분이 걸려요. 식사를 천천히 하셔서 아, 음식이 찼어요, 배부릅니다 신호가 느껴질 수 있게 20분 정도 걸려서 드신다고 보시면 돼요. 길 가면서 핸드폰 보는 사람 많이 보셨죠? 밥 먹을 때 핸드폰 보는 사람은 훨씬 많아요. 밥 먹을 때 TV를 보면요, 입에 음식이 들어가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럼 배가 부른지도 느낄 수가 없어요. TV 보지 말고 밥에 집중해서 드시면 좋고요. 아침 식사를 먹냐 안 먹냐에 대한 논란은 많지만 다이어트만 놓고 보면 아침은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침을 거르는 사람이 과체중이나 비만할 확률이 한 48%좀 높다고 합니다. 아침을 안 먹었다는 이유로 중간에 주전부리를 하게 되면서 살이 더 찌기 쉽기 때문이 이유라서요. 가능하면 아침은 드셔보시는 게 유리합니다. 배고프지 않을 때 먹는 경우 많아요. 특히 어른들이 그래요. 애기 키우시는 분들은 와서 엄마 배고픈데요, 배고프다고 표현을 하죠. 그러면서 아까 안 먹더라 이런 얘기 하시죠. 아까 많이 먹었는데라는 얘기 잘 안 나와요. 결국은 애들은 알아요. 내가 이 정도 먹으면 배불러, 이 정도 먹으면 괜찮아라 아는데, 어른들은 사회생활을 하면서 좋아하는 음식이 생기면서 배고프지 않은 상황이 많습니다. 여러분, 배고프지 않을 때는 억지로 드시지 마세요. 끼니 걸러도 괜찮아요. 대신에 걸렀으면 다음 끼니까지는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중간에 간식 드셔버리면 저녁 때 배 안 고프고 그러면 야식 먹게 돼 있거든요. 가능하면 끼니를 일정하게, 배부르면 입에 넣지 말자. 오늘 다이어트 요요 없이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환자 상담할 때 하는 내용 거의 그대로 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약 없어도 잘 될 수 있으니까 노력 한번 해보십시오. 오늘 내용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건나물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